네, 오늘 시황 내일 전략 2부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글로벌 증시 동향부터 먼저 짚어보도록 할 텐데요. 간밤 뉴욕 증시는 약세로 마무리를 지었죠. 특히 나스닥 같은 경우에는 기술주도 중심으로 큰 폭의 하락세를 보이면서 1% 넘게 빠졌고요. 아시아 증시 같은 경우에는 일본 증시 오늘 변동성이 아주 큰 모습이 연출이 됐습니다. 자세하게 정리를 해보도록 하죠. 우리투자증권 동수원 WMC 서상영 차장 연결되어 있습니다. 안녕하십니까?
네, 안녕하십니까.
네, 아시아 증시부터 먼저 짚고 넘어가 보도록 하죠.
일단 미국 시장이 내구재 주문 호재에도 불구하고 인터넷 섹터 하락으로 인한 기술주들의 하락하고 여기에 완화되던 우크라이나 문제가 장막판 오바마의 지속되는 제재를 할 것이라는 발언을 빌미로 하락하면서 아시아시장 전반을 하락 출발하게 만들었습니다. 일본의 경우는 장 초반 우크라이나 문제 등으로 인한 엔화가 101.7엔까지 이제 밀리면서 지수 하락을 부추겼고 다가오는 소비세 인상에 대한 우려감도 지수 하락을 더욱 부추긴 모습이었습니다. 그렇지만 이제 오후장 들어서 엔화가 소비세 인상 이후에 양적 완화 가능성이 제기되면서 다시 약세를 보이면서 102.1엔 이상에서 움직이는 모습을 보이자 급격하게 낙폭을 좀 줄여나갔고 결국은 상승 전환에 성공하는 모습을 보였습니다. 이러한 흐름 이후에 강보합권에서 등락을 벌이다가 장막판 갈수록 상승폭을 더욱 확대해 나가서 결국은 1.01% 상승을 하였고요. 중국 시장 같은 경우도 변동성이 컸는데 전날 유동성 흡수를 단행한 점이 그동안 양적 완화 가능성을 약하게 만들었고 여기에 해외 언론들이 중국의 경기 부양책이 쉽지 않을 것이라는 발표를 하자 약세는 좀 지속되었는데 그러다가 일주일 15금리가 94.4bp나 이제 상승을 하면서 오후장 들어서 낙폭을 좀 더 키워나갔었습니다. 그렇지만 이러한 흐름 자체가 이제 중국 정부에서 경기 부양 기대감이 유입되면서 장중에 이제 0.5%까지 이제 상승하는 모습을 좀 보였었는데 지금 현재는 재차 이제 매물이 쏟아지면서 지금 현재 0.41% 하락을 좀 현재 보이고 있는 상태입니다.
네, 일본 증시 14,200선까지 밀렸다가 600선을 넘어서면서 마무리가 됐습니다. 그러니까 저가 대비해서 2% 가까이 오르면서 마무리가 됐다는 점 눈에 띄네요. 미국 증시부터 좀 점검을 해볼 텐데요. 주요 체크포인트 확인해 볼까요?
오늘 미국 시장 같은 경우는 이제 우크라이나 문제는 EU와 미국 정상회담을 기점으로 소강 상태로 전환이 될 것이라는 점에서 경제 지표들과 최근 각 섹터별 버블 논쟁이 시장에 영향을 좀 줄 것으로 판단하고 있습니다. 경제 지표로는 중요한 건 GDP 발표가 있는데 지난번 수정치가 예비치를 크게 하회한 2.4%였지만 이번 확정치는 2.7%로 상향 조정이 될 것으로 예상하고 있고요. 특히 PMI 제조업 지수나 산업생산, 내구재 주문 등이 우호적인 흐름을 지속하고 있다는 점은 시장의 확정치를 높여 잡고 있는 모습인데 이런 좋은 흐름이 나온다면 시장은 좀 우호적인 모습을 좀 보일 것으로 판단하고 있고요. 여기에 신규 실업수당 청구건수의 경우 전주에 32만 건에 비해서 약간 증가한 32만 3천 건으로 예상하고 있지만 최근 경제지표에서 고용 관련 지표들이 우호적인 모습을 보였다는 점에서 예상보다 좀 우호적인 모습으로 나올 가능성이 좀 있습니다. 이러한 경제지표가 만약에 우호적으로 나온다면 돌아가면서 버블 논쟁이 진행되고 있던 흐름이 좀 완화될 가능성이 좀 있어서 경제지표의 흐름을 좀 주의 깊게 살펴봐야 될 것으로 판단하고 있습니다. 특히나 다음 주 발표되는 ISM 제조업 지수와 고용보고서 발표를 앞두고 이런 경제지표들이 우호적으로 나온다라면 다음 주 경제지표들은 우호적으로 나올 것으로 판단하고 있기 때문에 시장은 경제지표들이 이제 좋게 나오는 모습에 따라서 시장은 좀 상승할 것으로 판단하고 있는 상태입니다.
네, 뉴욕 증시 체크포인트까지 짚어봤습니다. 서상영 차장과 함께 글로벌 증시 동향 점검해봤습니다. 고맙습니다.